자, 조선 후기 문화사입니다. 어, 조선 후기 문화사 첫 번째로 나오는 거는 성리학의 절대화 현상과 탈성리학. 그러니까 성리학에 대한 어떤 상대화, 상대화죠. 어, 이거를 시켰던 것은 이제 서인 정권이 자신의 어떤 그 정묘호란이나 병자호란에 대한 책임, 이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성리학을 절대화시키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서인 정권은 의리와 명분론을 강화하고 주자 중심의 성리학을 절대화하면서, 여기서 이제 이 절대화하면서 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어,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은 성리학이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왜냐면 성리학적으로 보면 명은 중화고, 어, 이 후금과 청은 오랑캐니까 이건 이제 성리학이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절대화시켜서 공격을 막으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편에 서 있던 이제 서인 노론은 이렇게 했던 거고, 반대에 있었던 뭐 남인이라든지 소론 계열의 학자들은 바로 이제 이 성리학의 상대화를 주장한 거죠. 성리학의 상, 성리학의 상대화라고 하는 것은 주자와 다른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경과 제자백가 등에서 모순을 해결하자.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육경과 제자백가서는 주자의 해설을 보지 말고 원문, 고문을 그대로 읽어서 독자적으로 해석하자. 이게 바로 이제 상대화죠. 왜냐하면 독자적으로 해석하면 서로의 해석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달라질 수 있죠. 달라지는 게 상대화죠. 절대화라는 건 뭐예요? 같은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 성리학의 상대화에서 중요한 사람들이 윤휴와 박세당인데, 어, 송시열이라는 사람이 서인 노론이죠. 그렇죠? 이 사람. 음, 이 사람이 노론이에요. 노론. 그럼 이제 이 노론이 주자 성리학을 절대화해서 자신의 정권의 어떤 그 기반을 만들려고 했으니까, 이 윤휴는 이제 남인이죠. 이 박세당이는 소론이고, 음, 그래서 이제 이들이 성리학의 상대화를 주장했던 거죠. 서경덕의 영향을 받았고 유교 경전에 대하여 독자적인 해석을 시도했고, 송시열과의 예송 논쟁에서 패하였으며 사문난적으로 몰리죠. 이 사람들 이제 사문난적이라고 하죠. 유교적 질서를 어지럽힌다 뭐 이런 뜻이에요. 박세당은 좀 윤휴와는 좀 다른데 이 양명학과 노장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사변록을 저술하죠. 개방성과 포용성을 강조했고 실학사상 체계화에 기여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윤휴보다는 박세당이 더 탈성리학적 경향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윤휴가 썼던 책들은 오른쪽에 보면 나와요. 어, 도학, 원류속, 뭐 중용주해 이런 책들이 있고, 이 사람은 이제 사변록이라는 책을 썼는데 나중에 되면 농서도 하나 있죠. 색경이라는 농서. 조선 후기에. 그것도 오른쪽에다 지금 필기를 좀 해놔요. 정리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물성 동이론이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 인물성 동이론에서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인성과 물성이 같다 다르다 이런 문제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물성을 뭐로 본다고 했죠? 청으로 보는 거죠. 청. 그럼 이제 정리해 보면 여기서 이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기의 차별성이에요. 그래서 이걸 주기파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럼 기의 차별성을 강조한다는 것은 이건 뭐예요? 청은 다르다 이거예요. 청은 다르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주리라고 하는데 동론이라고 할 때는 이건 리의 절대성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같다라는 거죠. 리의 입장에서 보면 다 모든 것이 같다. 그러니까 청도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국 이게 기의 차별성이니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위정척사로 연결되는 거예요. 국수주의적이고 배타주의적인 걸로 연결되는 거고 이게 같다는 거니까 북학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게 다 노론 내부에서 일어나는 거죠. 원래 노론은 뭐 해야 돼요? 이게 들어가면 안 되죠. 노론은 원래 서인이니까 다 뭐 해야 돼요? 주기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제가 수업할 때도 그랬는데 인물성 동이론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서인 노론을 주기파로 묶어놓고 이렇게 전개하면 안 되고 그냥 주제를 잡아서 인물성 동이론 내에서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성리학 할 때 얘기했지만 주리가 기본적으로는 위정척사예요. 주기가 기본적으로는 개화사상으로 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큰 틀 안에서 보는 것도 보는 거고 인물성 동이론 안에서 볼 때는 인물성 이론이 위정척사, 인물성 동론이 북학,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선생님 왜 노론인데 주리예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 이 논쟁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론 내부에서도 논쟁이 일어날 수는 있죠. 왜냐면 우리가 이런 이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지금 매핑으로 여러분들이 한국사를 정리하고 있지만 정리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대해서 매핑이라는 학습법이 과연 꼭 맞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 때도 있죠. 그렇죠? 어, 뭐 그냥 그냥 외우면 안 될까? 뭐 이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또 논쟁을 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건 없는 거니까. 음. 이 사람들을 이제 주기파라고 하는 거죠. 인간과 사물의 본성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고 충청 지역의 노론들이에요. 이게 호서 노론이라고 하죠. 권상하, 한원진 등이 주장하는 거고요. 인물성 동론은 낙론이죠. 이게 낙하 지역이에요. 서울 경기 지역. 인간과 사물의 본성이 같다. 이간, 이재 뭐 이런 사람들이 주장을 했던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노론 내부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우리는 그 성리학 그 조선 후기 사상계 동향을 매핑을 했었거든요. 그 매핑으로 정리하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노론 안에서만 딱 이렇게 정리돼 있는 걸로 정리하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계속 한번 가보죠.
이 양명학이 또 이 이제 탈성리학 경, 경향 뭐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실천성을 강조한 양명학은 중종 때 조선에 전래되었어. 근데 당시 이황이 전습록 논변, 띄어쓰기가 이렇게 되면 안 돼. 전습록은 그 양명학을 만든 왕양명, 왕수인이라는 사람이 쓴 양명학 바이블이에요. 근데 이제 이황이 전습록을 읽고 이거에 대해서 뭘 한 거예요? 이야기를 한 거죠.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쓰레기다, 양명학은. 그래서 이황이 양명학을 뭐로 규정했어요? 사문난적으로 규정했죠. 그럼 이황 같은 대학자가 사문난적으로 딱 규정을 해버리면 이제 이 연구를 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한동안 연구가 안 돼요. 십육 세기 때. 어, 그러다가 양명학이 전통 주자학 사상에 온다 비판한 이단으로 간주하고 연구 안 되다가, 이게 그러니까 십육 세기 때 일이죠. 중종 때니까. 십칠 세기 이제 접어들면서 양명학이 이제 본격적으로 수용돼요. 누구에 의해서? 소론에 의해서 수용이 되죠. 최명길, 이항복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연구가 되고요. 강화학파가 이제 생겨요. 십팔 세기 초에 정제두 뭐 이런 사람이 강화도를 중심으로 형성을 하죠. 정제두의 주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제일 중요한 건 심즉리예요. 심즉리. 뭐예요? 어, 이 성리학에서 이, 그러니까 이 양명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심즉리거든요. 이 심이 뭐냐면 이 그 정제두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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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를 하죠. 이 얘기. 나는 안에서만 진리를 구하고 밖에서는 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밖이 뭐냐면 이게 성이거든. 이 안이 뭐냐면 이게 심이야. 그러니까 나는 안에서, 내 안에서 진리를 찾으려고 한다는. 내 사물에 보이는 걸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 제가 수업할 때 꽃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음, 꽃. 음, 이게 이제 노란 꽃이고 이게 예를 들어서 빨간 꽃인데, 철학이라는 건 어디서 시작하냐면 이게 왜 노랑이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철학은. 이게 노랑이, 이게 빨강이면 안 되냐 이런 거죠. 근데 우리가 이걸 노랑이라고 부르는 것은 노랑이라고 부르기로 했기 때문에 노랑이죠. 만약에 처음에 색깔을 만들 때 이걸 빨강이라고 부르기로 했으면 빨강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걸 만약에 내가 빨강이다라고 마음 먹는 순간 이건 빨강이 되는 거예요. 이걸 노랑이라고 마음을 먹으면 이게 노랑이 되죠. 그러니까 사물의 진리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진리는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안에서 찾는 거지. 그 김춘수의 꽃 같은 시가 바로 양명학 시예요. 음. 어, 내가 그를 부르기 전에는 그냥 한낱 몸짓에 지나지 않았는데, 내가 그를 꽃으로 부르는 순간, 그러니까 내가 그를 부르는 순간, 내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나는 꽃이 되었다.
음. 그게 그거죠. 이게 원래는 이제 이 김춘수가 릴케라는 그 어떤 그 철학의 영향을 받은 시인데 이게 바로 양명학 같은 거거든요. 이게 이제 그거예요. 안에서 구할 뿐 밖에서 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는 눈으로 보이는 것을 진리라고 믿지 않고 내가 마음 먹고 탐구한 것을 진리로 본다. 이런 뜻이에요. 양명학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철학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정제두가 어디까지 나아가냐면 음, 그 군주 도통론, 산림 도통론 이런 것들을 완전히 다 부정하죠. 어, 그래서 이 국가, 이 국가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반 백성이다. 그래서 일반민을 도덕적 실천 주체로 보아야 된다. 그래서 양반 중심의 신분 질서를 다 없애버려야 된다. 이제 여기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양명학이 이제 엄청난 개혁적 이론이 된 이유는 바로 이거죠. 어, 일반민을 도덕 실천 주체로 인정하고 양반 신분제 폐지를 주장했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어, 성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그랬죠? 제가 차별을 주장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심은 차별을 없애는 거예요. 성은 차별이고 심은 차별이 없는 거예요. 어, 굉장히 좀 중요한 이론인데, 그리고 여기 정제두의 저서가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이, 이 하곡이라는 말을 잘, 이게 강화도 하곡 지역에서 연구를 하거든요. 이게 지명이에요, 지명. 근데 이제 이 지명을 따서 정제두가 뭐를 써요? 호를 쓰죠. 호. 하곡 정제두 이렇게 호를 만들어요. 제 호가 보충이잖아요. 그렇죠? 보충 이중석 선생. 그 다음에 실학자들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했고, 집안 후손과 인척 중심으로 맨 처음에 가학으로 발전하고, 구한말 일제강점기에 이건창, 박은식, 그 구하 이 양명학의 끄트머리에는 이 박은식이 있다. 그래서 박은식 선생이 유교 구신론 이런 거 주장하죠. 그 구신이라는 게 뭐예요? 성리학 중심의 유교를 양명학 중심으로 바꾸자. 그러니까 구신이라는 게 새로움을 추구하자 이런 거죠. 우리나라 유교를 양명학 중심으로 바꾸자라고 했던. 그 다음에 실학인데요. 이 실학은 이제 중농학파, 중상학파 이렇게 나눠지고요. 실사구시의 학문이에요. 실사구시라는 뜻이 앞에 나와 있네요. 이게 실사구시예요. 뭐를 기반으로? 사실을 기반으로 진리를 탐구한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개념과 실제 사이에서 모순이 하나 있거든요. 동학이라는 종교는 있어요, 없어요? 실제 있었던 종교죠. 실학이라는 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 실학자는 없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각각 다 개별적으로 연구를 한 거죠. 그냥 유형원, 응? 이익, 정약용 이런 사람들이 연구를 했고, 유수원, 박지원, 박제가 이런 홍대용 이런 사람들이 연구를 했는데, 나중에 일제시대 역사학자들이 이걸 연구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들의 학문적인 어떤 그 풍토가 새롭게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라고 좀 이름을 붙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십 세기에 와서 이게 붙여진 거예요. 실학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정약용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실학자라고 얘기하지 않은 거죠.
음, 이, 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실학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이제 이후에 이십 세기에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이 이런 새로운 학문적 풍토를 뭐라고 좀 이름을 붙여서 묻고 싶은데 음, 마땅한 이름이 없어서 실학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죠. 음. 이런 건 많죠. 음, 이런 이야기들은 많아요. 동학은 있었던 거고 실학은 없는 거예요. 이건 역사학자들이 만든 거죠. 어, 실사구시 학문이고 실용적이고 개혁적인 성격을 띠어요. 중농학파는 농업 중심으로 사회를 개혁하자, 중상학파는 상공업 중심으로 사회를 개혁하자, 뭐 이랬던 거죠. 실학의 선구자는 이수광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한백겸 이런 사람들. 이수광, 이수광의 지봉유설, 한백겸의 어, 한백겸은 그 역사 지리서를 쓴 사람이죠. 동국지리지라고 하는 역사 지리서를 쓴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허균도 매우 중요해요. 허균. 음. 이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호민이 나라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 중산층을 살려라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지금 경제학적 이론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중산층이 튼튼해야 나라 경제가 튼튼한 거죠. 우리나라처럼 잘 사는 사람들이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에 막 몇 배를 막 벌고 이러면 이거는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어, 이게 자꾸 벌어지면 어, 잘 사는 나라가 아니죠. 그 다음에 허목이라는 사람도 있죠. 이, 우리는 이 허목을 뭐로 배웠냐면 중농학파로 분리해서 중농학파 시작으로 배웠죠. 어, 왕가 육조의 기능을 강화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얘기했고, 중농정책 강화, 난전금지, 부세 완화 등을 주장했어요. 그리고 호포법 이런 거 실시를 반대했죠. 호포제 실시를 반대했어요. 그 다음에 농촌의 자급자족적 경제를 지향했고, 기연이라는 책을 썼죠. 기연. 그 다음에 청사열전이라는 책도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중농학파인데요. 어, 중농학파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농업 중심으로 사회를 개혁하는데 이때 당시에 농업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가 뭐죠? 지주전호제죠. 그러니까 이제 농민들한테 어떻게 땅을 분배해 줄 것이냐. 이 토지 개혁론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어, 이게 이제 이 지주전호제 혁파죠. 음, 토지제도의 개혁. 그래서 우리가 어, 중농학파는 대부분 다 토지 개혁론과 맞물려서 시험 문제 나오죠. 어, 유형원입니다. 어, 반계라는 호를 쓰죠. 반계수록 균전론을 주장해요. 균전론은 신분에 따른 음, 신분에 따라 차등 있게 토지를 재분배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 역을 토지 기준으로 부과할 것을 또 주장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역을 토지에다 부과하자 이런 거죠. 이것도 되게 좀 신선한 주장입니다.
그 다음에 경무법이라는 걸 주장하죠. 우리나라는 원래 결부제였죠. 결부. 경무법은 토지측량법을 결무법이 아닌 경무법. 경무법은 그냥 면적 단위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부법은 수확량을, 생산량을 기준으로 해서 땅 토지를 측량하는 거죠. 토지, 그러니까 토지 면적을 산출하는 방식이죠. 그 다음에 양반 문벌제도, 과거제도, 신분제도, 노비제도 등의 모순을 지적했고 병농일치제 이런 걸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익, 성호사설과 과구록이라는 책인데 성호사설은 백과사전이고요. 과구록은 개혁서죠. 과구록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과구록. 이 과구록에서 이익이 한전론 이런 걸 주장하는 거죠. 성호학파를 형성했고요. 그 다음에 한전론. 한전론은 토지 하한제예요? 토지 상한제예요? 토지 하한제죠. 그러니까 영업전이라고 해서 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면적을 국가에서 만들어줘야 된다. 이걸 이제 영업전이라고 했죠. 음, 그 다음에 육좀을 했죠. 육좀. 폐전론. 폐전론은 우리가 경제사 할 때 전황 이런 거 할 때 전황의 문제를 없애는 방법으로 이 사람이 폐전론을 주장했죠. 자, 그 다음에 정약용입니다. 어, 뭐 너무 많은데, 음, 경세유포, 유표, 음, 목민심서, 흠흠심서, 흠흠신서, 흠흠심서, 음. 여전론을 주장하고요. 마을 단위로 공동경작하여 여장의 통제 아래 노동량에 따라 수확물을 차등 분배할 걸 주장했고, 이후 타협안으로 정전론을 주장했죠. 그러니까 처음에 공자의 정전론을 까죠. 어, 비판하면서 여전론을 주장했는데 여전론의 여장의 문제점 이런 걸 이제 비판을 당하면서 그렇다면 정전제로 다시 가자 뭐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과학기술에 대한 관심도 있고, 제가 이 얘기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 그 제가 요즘에 자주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하죠. 그 지식이 신념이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한쪽 면만 보죠. 다른 쪽을 안 보죠. 어, 그러니까 뭐 이쪽이 좋다 나쁘다 이 얘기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음, 이 경계를 밟고 서 있는 사람들은 양쪽을 다 보죠. 그래서 위대한 철학자들은 대부분 다 경계를 밟고 서 있죠. 그래서 중농학파 중에서 가장 위대한 철학자가 누구예요? 정약용인데, 정약용이는 어, 정약용은 상공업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중상학파 중에서 위대한 철학자였던 박지원이는 농업에도 관심을 갖고 있죠. 음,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음. 이 경계를 밟고 있는 사람들, 이게 이런 거죠. 과학기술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상공업 발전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거중기, 주교 이런 것들을 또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정약용의 여유당 전서, 이게 이제 삼논설인데, 탁론, 원목, 전론 뭐 이런 거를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상공업 중심의 개혁론, 중상학파, 이용후생학파라고 하고, 중상학파는 말 그대로 상공업 중심의 사회개혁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사, 중상학파들이 주장하는 이론이 뭐가 있을까요? 상공업을 발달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게 있겠죠. 자, 유수원의 우서입니다. 이 호는 농암이에요. 농암 유수원 선생이죠. 북학사상의 선구자였고 상공업 진흥 기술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죠. 음, 산업공상의 직업적 평등화 이런 거죠. 토지제도 개혁보다는 농업의 상업적 경영과, 경영과 기술 혁신을 통해 생산성을 높일 것을 강조했고, 홍대용 같은 사람도 있어요. 이제 담원이라는 호를 쓰는 거고, 음, 이마경륜과 의산문답, 담원집도 있죠. 이마경륜은 기술 혁신을 강조하고 문벌제도 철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죠. 성인 남성에게 이결씩 토지를 분배해야 된다. 어떻게 분배하느냐에 대한 원리는 없어요. 그냥 분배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양반의 무위도식을 비판했고, 의산문답, 지전설, 무한우주론을 주장하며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비판했고 성리학 극복을 주장했다. 근데 제가 이 의산문답은 천문학과 관련돼 있는 건데 굉장히 좀 이게 철학적인 접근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구가 돈다 라는 걸 얘기하면서 돌고 있기 때문에 중심이 없다는 거죠. 항상 주변이 중심이 되고 중심이 주변으로 바뀐다. 이건 이제 인문학적인 이야기죠. 그죠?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하면서 그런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지금 중심이에요, 주변이에요? 주변이라고 봐야죠. 여러분들은 아직 주변이잖아요. 그렇죠? 뭔가 이루지 못했으니까. 그럼 이제 주변이 반드시 뭐가 돼요? 중심이 되고, 또 중심에 밀려서 뭐가 돼요? 주변이 되는 거예요. 계속 중심에 있을 것 같죠? 계속 주변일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음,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그렇지 않아요. 중심이 주변으로 바뀌고 주변이 또 중심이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인정하고 긍정하는 사람들의 삶의 질이 어때요? 높죠. 만약에 중심에 있다가 주변으로 갔는데, 아, 나는 왜 그럴까? 씨발, 난 병신인가? 아, 뭐 자살해야지. 이러고 죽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게 이 세상에 뭐예요? 이치죠, 이치. 계속 중심에 있을 수는 없어요. 음, 그걸 이제 잘 보여주는 게 뭐 이명박 대통령 같은 사람이죠. 음, 오늘 구형 내려준 거 봤어요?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뉴스를 좀 보세요. 이십사 시간 공부만 하는 건 아니니까. 박지원이죠. 열하일기, 관홍소초, 한민명전이. 이 박지원은 이렇게 이제 토지 개혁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바로 경계를 밟고 서 있다라는 거죠. 토지 소유의 상한선이에요. 이거는 이익의 한정론과는 다르죠. 수레 선박의 이용과 용전론 주장했고 양반 문벌제도의 비생산성을 비판했어요. 그 다음에 이 초정 박제가 선생인데 북학이 종두방서 이런 책을 썼고, 이분은 서얼이에요. 어, 규장각 검서관 출신이었고 청과의 통상을 강화하자고 주장했었고 절약보다는 소비를, 이게 이제 우물론이죠. 유명한. 어, 왜냐면 경제학 이론으로는 지금으로 봐도 아주 훌륭한 이론이죠. 어느 정도의 소비가 뒷받침돼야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소비가 없는 경제 성장은 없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절약만 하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 실학자들의 토지 개혁론인데 이거는 좀 한번 읽어주세요. 정약용의 정전론, 서유기의 둔전론, 이런 이제 좀, 좀 그 뭐야 난이도가 높은 토지 개혁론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읽어두세요. 그 다음에 어, 역사 연구 부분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이건 이제 나중에 쭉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뭐 동사찬요, 여서제강, 동사, 이건 제가 하나도 안 해드렸던 것들이에요 다. 음, 어, 그 다음에 음, 이것도 안 해드렸죠. 뭐 휘찬여사, 그 다음에 동국통감제강, 이거 홍여화가 쓴 것도 안 해드렸고 한번 읽어보면, 읽어만 보시면 되니까 뭐만 연결하시면 되냐면 책 제목하고 사람 이름만이라도 연결을 좀 해놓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동국 역대 촌목도 안 했어요. 이것도 안 했어요. 동사회강도 제가 안 해드렸어요. 이게 다 안 해드린 거예요. 어, 이런 거는 이제 단권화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하셔야 돼요. 뭐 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거는. 어, 성호사설은 이거는 했죠. 음, 이익의 역사관 뭐래서 이건 뭐 시세, 행불행, 시비 뭐 이런 역사 전개 이론도 얘기를 했었고 <clears throat> 안정복의 동사강목도 했던 것 같고, 그죠? 어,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연려실 기술 해독 역사도 매우 중요하죠. 어, 연려실 기술도 해독 역사도 다 중요한 책들입니다. 이종희의 동사도 했던 것 같고, 유득공의 발해고 뭐 이런 것도 했고, 금석과한록 김정희 책도 했었죠. 어, 이런 거는 뭐 책 이름이니까 좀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이제 외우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이 지리서도 마찬가지고. 음, 여기 보면 동국 지리지. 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는데 그 실학의 선구자죠. 어, 그 다음에 아방 강혁고, 이 사람은 이 양반은 뭐 안 쓰는 책이 없으니까 어, 뭐 의서도 쓰고 지리서도 쓰고 뭐 다 써요. 어. 그 다음에 동국 여지지, 유형원이 만든 지리서예요. 택리지. 이 택리지가 음, 시험에 가끔씩 출제가 되죠. 음.
인문지리서입니다. 그 다음에 정상기의 동국지도, 이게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우리나라 최초로 뭐를 사용했던? 축척을 사용했던 지도죠. 영조 때 제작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동여 지도가 있죠. 어, 고산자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입니다. 철종 때 제작하고 고종 때 수정판을 간행했고, 이게 뭐 굉장히 중요하죠. 십리척 사용했고 산맥, 하천, 포구, 도로 등을 어, 기호로 표시하게 됐고, 목판 지도고 이십이 첩의 분첩 절첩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이십이 첩의 분첩 절첩식으로 돼 있다는 것은 이게 그 지도를 쫙 펼쳐놓으면 가로가 칠 미터, 세로가 십일 미터짜리 지도예요. 십일 미터짜리 지도예요. 가로가 칠 미터. 그러니까 십리척이니까 굉장히 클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십이 개로 잘라서 수첩같이 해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보부상들이 많이 썼다고 그러죠. 음, 보부상들이. 그 제가 수업할 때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나이가 그걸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내비게이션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아빠 차나 이런 거 타잖아요. 그러면 도로교통지도가 있어요. 이제 책 여기 차에. 음, 그러면 그걸 피면 은평구 이러면 은평구만 나오죠. 동작구 이러면 동작구만 나와요. 그거 그거 지도 보고 막 길 따라가고 그랬어요. 음. 그리고 이제 가다가 또 길 이상한 데 가면 여기 우회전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음. 지금은 그런 게 없죠. 음. 지금은 인간미가 하나도 없죠. 그렇죠? 음, 씨, 무슨 기계랑 대화를 하면서 가니까. 음. 저도 이제 혼자 집에 갈 때 기계랑 얘기를 하죠. 요즘에는 그 내비게이션 티맵이 누구라고 해서 음성 지원 서비스가 돼요. 음, 그럼 집 가르쳐줘 뭐 이러면 집을 표시돼 있으면 가요, 글로 걔가. 그래서 안 갈래 그러면 얘가 멍청이가 돼요 또. <laughs> 나 안 갈래 막 내가 장난치거든요. 그러고 살아요 제가.